안녕하세요. 미부기입니다. 어제 FOMC와 빅테크의 실적 발표가 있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가 하락하고 메타와 테슬라가 반등하면서 지수는 어느 정도 플랫한 느낌으로 가고 있어요. FOMC도 성명서 공개 당시에는 인플레이션에 대한 진전 문구를 빼면서 혼란이 있었지만 파월 의장이 친절하게 큰 의미가 없다고 했죠. 전체적인 톤이나 어조도 그렇게까지 매파적이지는 않았고요. 다만 역시 데이터 확인 후에 추가 금리 인하가 가능하다는 뉘앙스는 중립 쪽에 가깝다고 보입니다. 그냥 시장에서 예상하던 수준 그대로 나온 것 같아요. 장 마감 후에 발표된 메타와 마이크로소프트의 실적 자체는 괜찮았습니다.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의 경우 오히려 자본 지출이 증가할 것이라고 말하면서 AI 투자를 급작스레 줄일 리스크는 사라졌죠. 다만 테슬라의 실적은 냉정하게 좋지 않았습니다. 이번 분기 EPS와 매출 모두 시장 예상치를 하회했고 마진율도 좋지 않았어요. 지난 분기 10%대로 올라서며 두 자릿수의 영업이익률을 회복한 테슬라는 곧바로 한 자릿수인 6.2%로 내려왔습니다. 지난 실적 발표 당시 시장의 기대치를 모았던 것은 마진율이 회복됐기 때문이죠. 일단 실적 수치만 보고 테슬라를 사겠냐고 물어본다면 저 개인적으로는 사지 않겠다고 답할 것 같습니다. 이러한 실적에도 상승하고 있는 이유는 단 하나라고 생각해요. 무인 FSD가 출시되는 시점을 명확하게 제시했기 때문이라고 봅니다. 2025년 6월에 오스틴에서 무인 완전 자율주행을 유료 서비스로 출시한 예정이라고 밝혔어요. 기간 자체도 얼마 남지 않은 상황이죠. 우려되는 점은 일론 머스크가 특정 기간을 말하고 실제로 지켜졌던 적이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현재 21년 신고가 부근을 돌파하지 못한 채로 애매하게 남아있지 않나 싶어요. 시장이 이 발언에 신뢰감을 가진다면 기술적으로 신호가 나타나겠죠. 테슬라 일봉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테슬라의 경우 현재 어떤 식으로든 주가가 전개될 수 있다고 보여요. 최근 고점을 낮추고 51선 수준에 있는데 단기적으로는 12월 신고가부터 이어지는 하락 채널 돌파 여부가 중요하다고 보입니다. 크게 보면 하락 채널을 돌파하는지 혹은 380을 지지라인으로 하는 descending triangle로 전개가 되는지 혹은 380 이탈 후 하방으로 무너지는지 이렇게 세 가지 정도로 전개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는 다음 주 초반까지 신고가 돌파 라인 414.5 확실하게 돌파하지 못한다면 2월 테슬라 주가는 하락할 가능성이 더 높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지금 테슬라 무리한 포지셔닝보다는 확실히 방향을 파악하고 대응해도 늦지 않다고 생각해요. 충분히 손익비 유리한 매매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를테면 하락 채널 상단의 신고가 돌파 라인 414.5와 거의 맞물리는데 돌파 매매를 진행한다고 해도 콜월 500 부근까지 20% 이상 열려 있습니다. TSLA로 따지면 40%인 거죠. 21선 이탈을 기준으로 잡아도 손익비 10대 1에 육박합니다. 반대로 하방으로 전개가 될 경우 저가 매수 기회 포착할 수 있겠고요. 테슬라는 곧 추세 결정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니 성향에 따라 대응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 남겨주시면 확인 답변 드릴게요. 감사합니다.